7번에 절대온도에 루트 씌운 게 속력의 비네. 그치? 그러면 294일 때 초속 얘래요. 절대온도가 얘일 때 속력을 구하래. 그러면 절대온도가 얘 대 얘니까 속력의 비는 루트 294 대 루트 300이겠지. 얘가 84 더하기 84 루트 2 대 x, 속력을 x. 그치? 내항, 외항 하면 되죠. 아, 얘가 10 루트 3이니까 840 루트 3 플러스 840 루트 6은 x 곱하기 루트 294야. 그럼 294는 7 루트 6이야? X 곱하기 7 루트 6. 그러면 일단 7로 먼저 나누면 루트 6x는 120 루트 3 더하기 120 루트 6. 그럼 x는 루트 6으로 나눈 거지. 하트 분배하면 루트 2분의 120 더하기 120이 x네. 아, 그럼 따라서 x는 60 루트 2 더하기 120. 두 속력의 차를 구하래요. 그치? 그러면 얘에서 얘 빼란 소리지. 그럼 여기서 얘 빼면 정답은 36 마이너스 24 루트 2. <clears throat> 다음 8번. 얘는 루트 5에서 2 빼면 1.5씩이지. 얘를 아무리 1900번 곱해봤자 정수 부분은 빼면 2. 얼마구나. 그럼 0. 얼마 얼마지. 얘를 아무리 1900번 곱해봤자 정수 부분은 0이잖아. 그치? 그러면 얘는 어차피 소수 부분이 얘 그 자체야. 정수 부분이 0이니까. 그치? 그럼 그대로 집어넣어. 루트 5 마이너스 2에 1991제곱에다가 얘를 곱하는 거지. 지수가 똑같으니까 밖으로 묶으면 전체에 얘네. 합차지? 그럼 1에 1991제곱이니까 정답은 1번. 다음 얘는요. 만 더하기 400 더하기 3이지. 100의 제곱이고 얘는 2 곱하기 200이잖아. 2 곱하기 100. 200.
그 다음에 3. 그럼 얘 인수분해하면 100, 100, 여기 3, 1. 대각선끼리 곱해서 더하면 얘 되죠. 아, 그럼 얘는 100 더하기 3 곱하기 100 더하기 1이니까 정답은 103 곱하기 101. 다음 13번. 여기 원래 y-x가 있으면 딱이잖아. 그치? 내 맘대로 곱한 거니까 다시 나눌게. 아, 그럼 얘는 y-x 곱하기 2분의 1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곱한 게 y의 8제곱 마이너스 x의 8제곱. 얘가 2의 제곱분의 xa제곱 마이너스 ya제곱이래요. 근데 x 마이너스 y가 b니까 y 마이너스 x는 마 b지. 그럼 마이너스 2b분의 y 8제곱 마이너스 x 8제곱이지. 아, 얘는 2b분의 x 8제곱 마이너스 y 8제곱. 얘랑 얘랑 같은 거지? 아, 그럼 a는 8이고요. 얘가 4잖아. 얘가 4, b는 2. 정답은 3번. 다음 15번. 순서상 얘 개수를 구하래요. <clears throat> 얘가 a-bx 마이너스 ab지. 그치? 근데 지금 a-b가 마1이잖아. a-b가 마1이야. 그치? 근데 곱해서 100까지 되지. 그럼 차이 나는 거 1, 2부터네. A-b가 마1이니까 1, 2, 2, 3 쭉쭉쭉 100까지 되지. 그치? 8, 9 되죠? 9, 10도 되고 10, 11은 안 되네. 곱하면 100 넘어가니까. 정답은 총 9개.